안녕하세요. 어, 요즘 ETF, 특히 미국의 나스닥 백 ETF 사랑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죠? 어, 나스닥 백 이티에프랑 맞짱을 떠도 절대 꿀리지 않고 오히려 좋은 성과로 이긴 액티브 펀드가 있으니 이름이 바로 피델리티의 글로벌 테크놀로지라는 펀드예요. 요게 이천십육 년도에 비과세 해외 펀드, 그 매매 차익에 대해서 비과세 해준다는 음, 과세에 유리한 펀드가 등장했을 때 그때 가입하신 분들이라면 굉장히 대박이 났어요. 이백 퍼센트 넘는 좋은 성과를 거두고 있거든요. 근데 이 펀드가 액티브하게 운용하다 보니까 최근에 티에스엠씨라고 하는 반도체 대만의 대장주를 매도하고요. 알리바바 매수했다 그러고, 반면에 배터리, 전기차, 그다음에 메타버스 기업은 투자 안 한다고 합니다. 왜 그런지를 한번 제가 이티에프랑 비교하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맞짱 떠도 아깝지 않은 우수한 성과를 최근 일 년 기준으로 보면 얘가 보수가 씨이 클래스 기준으로 영 점 육오고 이티에프가 영 점 영칠이니까 거의 열 배 가까운 차이가 남에도 불구하고 이 성과 차이 보세요. 최근 일 년으로 보면 뭐 십삼 퍼센트 포인트가 넘는 엄청난 성과로 이 빨간색 테크놀로지가 이기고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이 년으로 가도 이렇게 이기고 있고요. 삼 년으로 가면은 그때 좀 살짝 역전을 해요. 그리고 오 년으로 가면은요. 오 년으로 가면 그때도 이제 좀 역전이 돼요. 그러니까 안타깝지만 오 년 이상 장기로 가게 되면은 그때는 역시 매니저가 모든 국면에서 이길 수 없기 때문에 역시 그 이티에프에 투자하는 게 좀 유리한 방법이 아닌가 라는 좀 서글픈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다만 요 빨간 박스로 제가 표현을 드리지만 이런 리스크를 관리할 수 있는 역량, 시장의 변동성이 확대되는 예를 들어 이천이십 년 작년 구월 초부터 연말까지, 이천이십 년 말까지는요. 어, 여기 타이거 나스닥 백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이 퍼센트인데 펀드는 십삼 퍼센트가 넘어요. 그러니까 이 구간별로 리스크를 관리할 수 있는 그 매니저, 그리고 이런 그 피델리티 같은 대형 운용사의 철학을 사서 투자를 해보는 거는 상당히 가치가 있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일단, 음, 피델리티의 글로벌 테크놀로지 펀드를 운용하는 손현호라는 그 펀드 매니저의 그 멘트를 제가 좀 입수를 해서 잠깐 소개를 드려보면 이렇네요. 최근에 거시경제 상황, 특히 인플레이션이나 금리 인상처럼 우리가 우려하고 있는 부분들이 이런 기술 업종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라는 부분인데요. 긍정적인 게 있고 부정적인 게 있다는 거예요. 일단 유가나 원자재 가격으로 비용이 상승하는, 그러니까 코스트 푸시라고 하잖아요. 이런 인플레이션이 좀 부정적인 거예요. 근데 반면에 소득, 고용이 늘어나면서 생기는 인플레이션은, 어, 긍정적이죠. 구매력이 올라간다고 볼 수 있는 거고요. 근데 특히 기업 입장에서도 인플레이션을 흡수할 수 있는 역량이 다르다고 봐요. 예를 들어서 가격 결정력이 있는, 그러니까 충분히 독점하고 있는 기업들인 거죠. 구글이나 아마존은 대체할 수 있는 기업들이 별로 없기 때문에 그래요. 이런 기업들은 가격에 대한 상승, 인플레이션을 소비자에게 전가할 수 있는 여력이 있다는 거죠. 음, 이런 거는 아주 좋은 거예요. 반면 반도체의 경우는 기술력은 좋지만 자본 집약적인, 그러니까 경쟁자들이 막 투자를 밀고 들어오면은 예, 투자를 함에 있어서 돈을 뽑아내기까지 예, 좀 불확실성이 커지는 거죠. 음, 고객에게 돌아갈 몫이 투자로 돌아가니까 말이죠. 더 많은 돈을 벌면 상관없지만, 어, 경쟁사가 덤핑하면 어떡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좀 리스크로 작용할 수 있어요.
물론 판단컨대 현재 산업구조상 그 반도체 기업들이 독점이긴 해요. 그래서 신규 반도체 회사가 시장에 진입하기는 어렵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을 고려해서 최근에 반도체 기업 주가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얘는 전량 매도했대요. 특히 이제 이쪽에서 보게 된 거는 티에스엠씨의 경쟁사인 인텔이 이제 혹시라도 티에스엠씨가 약간 중국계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그런 우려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어, 신임 인텔 사장님이 프로세스 통합이라든가 파운드리, 티에스엠씨가 영위하는 산업에 투자해라 라고 하면서 경쟁을 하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예요? 파이가 나눠질 수 있는 위험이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티에스엠씨 입장에서는 주가는 올랐고 향후의 매출은 어, 경쟁자들이 치고 올라오니까 불확실하니 일단 매도하자라고 판단한 겁니다. 전기차 배터리랑 메타버스 같은 경우도 똑같아요. 엄청난 투자가 필요하다. 특히 배터리 기업의 경우에는. 그리고 자동차 회사 입장에서 야, 너희 배터리 안 쓸 거야 라고 하면서 가격 인하를 시키는 압력도 상당할 거라 보는 거죠. 그래서 사업 모델이 긍정적으로 평가되지 않는다라고 판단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이차전지 배터리만 투자하면 또 불안하겠죠. 근데 우리 투자자분들은 이차전지 배터리 주식 엄청 장기 투자하겠다고 얘기를 하시는데요. 단기적으로 엄청난 변동성에 노출될 수 있다라는 점을 항상 마음에 놓고 멘탈 관리를 하셔야 되지 않을까 또 생각을 해봅니다. 메타버스처럼 뉴스에 나오는 것들도 현재는 투자 대상이 충분치 않기 때문에 뭐 로블록스나 뭐 아는 기업들이 몇 개 없죠. 그러니까 투자를 하지 않고 있다라고 보고 있다는 거예요. 가상화폐도 여러 가지 리스크가 있다 보니까 일단은 회피하고 있다, 투자 안 하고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는 거고요. 투자 종목을 보면 뭐 나스닥 상위 종목들하고 유사합니다. 뭐 애플도 보이고요. 비자카드, 경기가 회복되면 카드를 많이 긁을 거니까 약간 이런 <laughs> 소비재 관련된 정보기술 쪽에도 투자하고 있고, 삼성전자도 여전히 투자해요. 티에스엠씨는 덜어냈지만 삼성전자는 상대적으로 주가도 덜 오르고 계속 횡보 내지는 좀 팔만 전자 왔다 갔다 하고 있잖아요. 예, 그런 부분에서 갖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어떠신가요? 지금 이렇게 액티브하게 관리해주는 펀드 대비 이티에프가 좀 속편한 거 있어요. 시장을 따라간다라고 판단은 들지만 해당 업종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매니저의 생각을 좀 구체적으로 들어볼 수 있고, 그런 부분에서도 장기적으로 또는 조금 한 일 년이나 이 년 정도의 중단기적으로 좋은 성과를 내고 있는 액티브 펀드도 저는 충분히 가치가 있다. 그래서 지금 투자하고 계신 분들, 특히 비과세 해외 펀드 계좌로 투자하고 계신 분들은 음, 쭉 계속 한번 가져가 보시면 어떨까. 어차피 그거를 환매해서 이티에프로 갈아탈 것도 아니시거든요. 세제 혜택도 유지 받으시면서 십 년간 투자할 수 있는 거니까 제가 볼 때는 아마 계속 투자해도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감사합니다.